오늘은 사무엘하 2장입니다 읽고 얘기해볼게요. 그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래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래래아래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이를 데리고 그리로 올라갈 때또 자기와 함께한 추종자들과 그들의 가족들을 다윗이 다 데리고 올라가서 헤브론 각 성읍에 살게 아니라 유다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의 왕으로 삼았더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을 장사한 사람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입니다 하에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들을 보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그를 장사하였으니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너희가 이 일을 하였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은혜와 진리로 너희에게 베푸시기를 원하고 나도 이 선한 일을 너희에게 갚으리니 이제 너희는 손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알지어다 너희 주 사울이 죽었고 또 유다 족속이 내게 기름을 부어 그들의 왕으로 삼았음이라 하니라 사울의 군사령관 네레 아들 아브넬이 이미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데리고 마하나임으로 건너가 길루앗과 아슬과 이스루엘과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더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이스라엘 왕이 될때에 나이가 40세이며 두해 동안 왕이있있으라유유족족은은윗을을르르 다윗은 헤헤브에에유유족족의의이이된수수는년년개월이이라라 왕이 e 의아아 아브넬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신복들은 마하나임에서 나와 기 l i 에 이르고 스루의 아들 요압과 다윗의 신복들로 나와 기브온 목가에서 그들을 만나 함께 앉으니 이는 못 이쪽이요 그는 못 저쪽이라. 아브넬이 요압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청년들에게 일어나서 우리 앞에서 겨루게 하자. 요압이 이르되 일어나게 하자 하매 그들이 일어나 그 수대로 나아가니 베냐민과 사울의 아들 이스부셋의 편에 열두 명이요 다윗의 신복 중에 열두 명이라. 각기 상대방의 머리를 잡고 칼로 상대방의 옆구리를 찌르매 일제히 쓰러진지라 그러므로 그곳을 헬갓 하수림이라 일컬었으며 기본에 있더라. 그날의 싸움이 심히 맹렬하더니 아브넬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의 신복들 앞에서 패하니라. 그곳에 수리아의세 아들 요압과 아비세와 아사엘이 있었는데 아사엘의 발은 들노루같이 빠르더라. 아사엘이 아브넬을 쫓아 달려가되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아브넬의 뒤를 쫓으니 아브넬이 뒤로 돌아보며 이르되 아사엘이라 너냐 대답하되 나로라. 아브넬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가서 청년 하나를 붙잡아 그의 군복을 빼앗으라 하되 아사엘이 그렇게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그의 뒤를 쫓음에 아브넬이 다시 아사엘에게 이르되 너는 나 쫓기를 그치라 내가 너를 쳐서 땅에 엎드려지게 할까닭게 무엇이냐 그렇게 하면 내가 어떻게 내형 요압을 대면하겠느냐 하되 그가 물러가기를 거절함에 아브넬이 창 뒤끝으로 그의 배를 찌르니 창이 그의 등을 꿰뚫고 나간지라. 곧 그곳에 엎드려 죽음에 아사엘이 엎드려 죽은 곳에 이르는 자마다 머물러 섰더라. 요압과 아비세가 아브넬의 뒤를 쫓아 기본 거친 땅의 길까 기아 맞은 쪽 안마산에 이르을 때 해가 졌고. 베냐민 족속은 함께 모여 아브넬을 따라 한 무리를 이루고 작은 산 꼭대기에 섰더라. 아브넬이 요압에게 외쳐 이르되. 칼이 영원히 사람을 상하게 느냐 마침내 참혹한 일이 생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언제 무리에게 그의 형제 쫓기를 그치라 명령하겠느냐 요압이 이르되 하나님이 살아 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말하지 아니하였더면 무리가 아침에 각각 다 돌아갔을 것이요 그의 형제를 쫓지 아니하였으리라고 요압이 나팔을 불매 온 무리가 머물러서고 다시는 이스라엘 주착하지 아니하고 다시는 싸우지도 아니하니라 아브넬과 그의 부하들이 밤새도록 걸어서 아라바를 지나 요단을 건너 비드론 온 땅을 지나 마하나임에 이르니라. 요압이 아브넬 조끼를그치고 돌아와 무리를 다 모으니 다윗의 신복 중에 1 9명과 아사엘이 없어졌으나 다윗의 신복들이 베냐민과 아브넬에게 속한 자들을 쳐서 360명을 죽였더라. 무리가 아사엘을 들어올려 베들레헴에 있는 그의 조상 묘에 장사하고 요압과 그의 부하들이 밤새도록 걸어서 헤브론에 이른 때 날이 밝았더라. 그 사무엘하에서는 새로운 다윗의 적이 나와요. 근데 이 다윗의 적은 다윗의 신하처럼 모습을 하고 있어요. 다윗과 요압이 비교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때에 하는 하나님 말씀대로 왕이 되려고 해요. 요압은 자신이 섬기는 다윗을 자신의 무력과 폭력으로 왕을 만들려고 하죠. 둘다 왕이 된다는 목적은 똑같습니다. 근데 방법이 달라요. 방법이 달라요. 나중에는 다윗이 유압을 힘들어해요. 근데 내치지는 않죠. 다윗이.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갈 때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기다리는 게 하나 있고 또 하나는 내 힘으로 비집고 들어가려는 게 있죠. 유압은 후자였어요. 다윗은 전자였고요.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 말씀하신 그때 거기로 갑니다. 유압은 자신의 힘으로 자신의 정적인 아부네를 죽이려고 하죠 누가 이길까요? 사무엘 하에 그 얘기가 가장 먼저 나와요 여러분 힘이 이길까요? 기다리는 자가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내용을 답을 다 알죠 근데 우리가 힘이 있는 것더 미혹을 많이 당하죠 이게 더속 시원할 것 같거든요 근데 요압의 마지막이 그 힘에 의해 죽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뜻은 주님과 함께 주님의 합당하게 이루어져야 돼요. 아무리 좋은 의도가 있다 할지라도 그 방식이 악마적일 수 있어요. 디모닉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거기 예수님은 드러나지 않아요. 하나님은 점점 사라지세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약속이 있다 하고 그것을 붙잡을 때 주님과 동행하는 것도 같이 붙잡으십시다. 그래야 온전히 성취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은혜가 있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윗과 같이 기다리게 하소서. 기다리는 힘을 모아 주시옵소서. 유압과 같이 폭력으로 나가지 않게 하소서. 주님 은혜를 간구합니다. 주님 도우소서. 주님 우리가 주님 그 때를 기다립니다. 주께서 역사하신 그때 우리가 함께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음 주에 봅시다.